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해안의 랜드마크 강릉 선크루즈 호텔의 숨겨진 비밀과 매력적인 볼거리를 사진과 함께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2002년 정동진의 웅장한 자태를 드러낸 선크루즈 호텔은 세계 최초의 육상 크루즈 호텔이라는 독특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해고속도로나 7번 국도를 따라 강릉을 지나다 보면 언덕 위에 우뚝 솟은 거대한 유람선 모양의 건축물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단순한 호텔을 넘어 정동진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선크루즈 호텔은 CNN이 선정한 생애에 꼭 가봐야 할 특이한 호텔 TOP 13의 이름을 올릴 만큼 독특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실제 6만 톤급 크루즈 여객선의 설계를 그대로 적용하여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치 바다를 항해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165m, 길이 45m 높이의 거대한 규모는 보는 이들을 압도합니다. 선크루즈 호텔은 주변 관광지와도 환상적인 조화를 이룹니다. 호텔과 인접한 정동심곡 바다부채길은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아름다운 해안단구인데요. 2.86km의 트레킹 코스를 따라 걸으며 웅장한 해안 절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과거 군사지역이었던 이곳에는 군사초소와 철조망이 남아있어 역사의 흔적을 느껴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선크루즈 호텔의 주요 볼거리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언덕 위에 자리 잡은 거대한 크루즈 모양의 호텔 외관 자체가 특별한 볼거리입니다. 탁 트인 동해 바다와 정동진 해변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에서는 가슴 벅찬 풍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호텔 곳곳에 조성된 조각공원에는 다양한 조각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어 예술적인 감성을 더합니다. 특히 약속의 손 조각상과 천국의 계단 포토존은 방문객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투숙객은 무료로 이용 가능하며 일반 방문객은 입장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동해안의 아름다운 일출을 감상할 수 있는 해돋이 공원도 놓칠 수 없는 명소입니다. 붉게 물드는 하늘과 수평선 너머로 떠오르는 태양의 장엄한 모습은 오랫동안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합니다. 360도 회전하는 스카이라운지 바에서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회전하는 라운지에서 칵테일 한 잔을 즐기며 주변 경관을 감상하는 것은 낭만적인 추억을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바다를 향해 시원하게 트여있는 인피니티 풀은 선크루즈 호텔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입니다. 마치 바다와 하나가 된 듯한 느낌을 주는 인피니티 풀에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세요. 호텔 북쪽에는 드라마 모래시계로 유명해진 정동진 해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해돋이 명소로 손꼽히는 이곳은 잔잔한 파도와 소나무 숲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합니다. 세계에서 바다와 가장 가까운 역으로 알려진 정동진역도 빼놓을 수 없는 명소입니다. 기차에서 내리자마자 해변으로 갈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선크루즈 호텔은 호텔형, 콘도형, 특급형 등 다양한 타입의 객실을 제공합니다.
가족 여행객에게는 취사가 가능한 콘도형 객실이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 요트클럽, 실내 수영장, 레스토랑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갖추고 있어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호텔 주변에는 하슬라 아트월드, 모래시계 공원, 시간박물관, 정동진 레일바이크 등 다양한 관광 명소가 위치해 있어 다채로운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강릉 선크루즈 호텔, 단순한 숙박시설을 넘어 특별한 경험과 추억을 선사하는 곳입니다. 이번 기회에 꼭 한번 방문하셔서 동해안의 아름다움을 만끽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